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청호동 방파제인데요. 지금 학꽁치 낚시 이 차전을 예, 지금 예, 영상을 촬영하러 가고 있습니다. 예. 먼저 예, 낚시를 하셨던 예, 사장님은 고기를 정리를 하시고 또 이 차전 준비를 예, 가서 먼저 가, 가셔갖고 하고 계십니다. 자, 저는 여기 물이 하도 맑아서 모래가 보이는 예, 이 부분을 좀 보여드리고 가려고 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 나무들은 작년 태풍, 아주 심한 태풍에 의해서 이렇게 나무들이 떠밀려와서 아직까지 예, 걸려 있습니다. 자, 물때는요 세 시 오십삼 분이 만조 시간입니다. 자, 지금은 두 시 삼십 분 정도 됐습니다. 예, 좀 쉬었다가 하려고 그랬더니 제가 영상을 찍고 왔는데 바로 나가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도 바로 약간의 시간차를 두고 예, 가서 주, 예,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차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밥을 먼저 미리 조금 뿌려 주시고요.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자, 여기 조사님은 대구에서 오셨다고 그러는데요. 제 방송을 보고 오셨답니다. <laughs> 제가 전국에 나, 낚시인들을 불러드리고 있습니다. 어제는 좀 에, 잡으셨는데 에, 채비가 터지는 바람에 에, 오늘 새로이 준비해 갖고 에, 다시 도전하고 계십니다. 다시, 다시 도전하신답니다. 어제는 잘 예, 나왔는데 채비가 터지고 터지는 바람에 그 이후로 예, 못 잡, 못 잡으셨다고 그래요. 자, 그리고 여기 우리 공현진에서 이면수 낚시 하실 때부터 인연이 계시던, 예, 인연이 있는 예, 조사님의 자, 낚시 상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현진에 계시, 계시던 분들 전부 어디 가셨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자, 바로 빨리 네, 이 동해안에서 다시 만나 뵙기를 아, 염원합니다. 어, 동해로 빨리 낚시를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동해의 학꽁치가 바글바글합니다. <laughs> 자, 여러분, 학꽁치의 국물을 보시겠습니다. 아, 예. 예, 다른 예, 전갱이도 있고요. 물 위로 많이 튀어 올라, 올랐던 것들은 예, 학꽁치였습니다. <laughs> 자, 저기 보이는 게 있습니다. 학꽁치가 군데군데 섞여 있는데, 네, 오늘 자, 어떻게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아, 학꽁치도 물 위로 막 치고 올라오네요. 자, 밑밥을 먼저 한참 뿌려주시고 지금 예, 캐스팅을 곧 예, 들어갈 가실 것 같습니다. 저는 편한 자리에 자리를 잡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우리 구독자분이신데요. 대구에서 오신 분입니다. 준비가 되는 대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에는 안 가셨네요. 아까 너, 날씨가 너무 뜨거워서 <laughs> 철수를 하는 것 같았었는데, 예, 그래도 끈기가 대단합니다. 준비되는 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스팅이 들어갔습니다. 어, 벌써 입질이 오는 것도 같습니다. 아, 물었나요? 아, 물은 것 같습니다. 아, 예. 아, 고돌입니다. 자, 고등어의 특성은 물리면 좌우로 에, 요동을 칩니다. 이, 이 고등어 새끼도 그래도 이망색이 고등어라고 <laughs> 물으니까 좌우로 힘을 쓰고 있네요. 자, 고등어 치어도 이제 사이즈가 많이 자랐습니다. 조금만 더 자라면 이젠 뭐 시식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많이 컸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주면 예, 금지 체장에 예, 뛰어넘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치어들의 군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일라나 모르겠네. 예. 어, 더워 죽겠는데 이 치어들은 시원해서 그런지 물속에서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아, 너무 더워서 물속으로 들어가고 싶습니다. 자, 어제 수산항에 열한 시쯤에 도착하셔갖고요. 장어, 원투로 장어 세 마리를 잡으셨다고, 네, 저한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예, 여기 청호동 방파제로 오셔가지고, 자, 오전 타임에는, 예, 학꽁치를 한 이십 마리 잡으셨고요. 지금 이 차전인데요. 예, 잠깐, 예, 낚시를 멈추니까 다른 고기들이 지금 와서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저, 예, 학꽁치를 좀 불러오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예, 고, 예, 나올 때, 고기가 나올 때 패턴을 계속, 예, 끌고 가야 되는데, 잠깐, 예, 쉬, 쉬는 타임을 가지면 이렇게 또 상황이 변할 수도 있습니다. 아, 예, 뭐가 물은 것 같습니다. 뭔지, 예, 예, 뭐가 물었습니다.
꽁치 같은데 이건.
예, 아, 예, 학꽁치입니다. 학꽁치.
들어갔나 보다.
예. 자, 이제 이 차전, 예, 첫 수가 올라왔습니다. 자, 오늘 어느 정도의 양이 나올지 제가 좀 오래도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편광안경을 쓰고 낚시를 하시면 고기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저희 낚싯바늘 던져진 자리에 예, 학꽁치가 지금 많이 있다고, 예, 하시네요. 자, 구독자분들이 줌 기능을 좀 예, 예, 해달라고 그랬는데 제가 찾다 찾다 못 찾아가지고 <laughs> 그냥 줌으로 안 땡깁니다. 그냥 <laughs> 촬영을 하겠습니다. <laughs> 핸드폰에 줌 기능이 있었는데 예전엔 됐습니다. 근데 제가 뭘 잘못 만졌는지 줌 기능이 안 되더라고요. 아, 예. <laughs> 예, 사이즈가 좀 작은 놈이 물려 있었는데 감각이 없, 예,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예, 좀 작은 놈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 조사님은 우리 구독자이신데요. 또 귀하신 분이라서 또 얼굴이 나오면 안 됩니다. <laughs> 개런티가 비싸서. <laughs>
저 인간 맨날 낚시 간다고.
예? <laughs> 예.
맨날 낚시 간다고. 저 제주도로 돌아온 지가 언제인지 엊그저께 돌아와.
자, 예. <laughs> 자, 제주도까지 갔다 오셨답니다.
어디 어디서 한 바퀴 붕
예. 저, 저, 그 버스 사장님은 안 오시나? <laughs>
아, 지금 바빠가지고 멀리도 못 나가요.
예. 아, 그 다른 분들은 좀 오실 텐데, 저 서해로 가셨나, 다 전부?
아니, 안 갔고, 짱어꾼, 짱어꾼도 뭐가 바쁜지 하여간 한동안 못 온다고 그러고.
예. 어, 자, 다, 다른, 예, 조사님들 바쁘신가 봐요. 다들 뭐 사업들 하고 계시니까.
일이 우선.
예. 직원들 좀 많이 쓰시면 될 텐데. <laughs>
저기는 지금 사람을 못 구해가지고, 버스는.
어, 아, 맞아요.
농장, 농장이니까 환경적인
아, 그러니까 요즘, 예, 코로나 때문에 강원도 지금 감자를 못 캐고 있대요. 예, 우크라이나에서 사람들이 들어오는데 저 코로나 때문에 걸려가지고 어제 뉴스에 나오더라고요. 그 사람들을 지금 집단으로 걸려가지고 감자를 못 캐고 있답니다. 자, 아, 예, 이제는 고기가 막 튀는 게 보입니다. 오늘은 예, 좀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던지자마자 예, 입질이 왔는데 뭐가 물렸을까요?
상어 새끼 같다. 상어냐, 복어냐, 복어 같은데?
예, 바로 입질이 왔는데요. 예, 복어였습니다. 아, 복어도 많이 컸습니다. 복어 새끼들도 많이 컸고요. 아까 오리에서도 봤는데, 예, 복어 새끼도 많이 컸습니다. 자, 시간이 한 십 분도 안 된 사이에요. 일수, 재수, 삼수째입니다. <laughs> 삼수째입니다. 예, 십 분도 안 된 사이에 예, 세 마리를 올리셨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는 예, 사이즈가 좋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예, 학꽁치가 좀 사이즈가,
뒤에도 있어요.
예?
굵은 거 있어.
예.
뒤에 있어, 굵은 거.
아, 굵은 게 뒤에 있다고요? 어.
아침에도 굵은 거 제법 나왔는데.
아, 예, 아침에는 제법 굵은 놈을 잡으셨답니다. 근데 지금 나오는 사이즈는 조금 작고요. 좀 깊은 쪽에 굵은 놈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하다 보면 굵은 놈도 어, 나오겠죠. 한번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대구에서 오신 구독자분도 지금 이제 준비를 마치고요. 첫 캐스팅을 했는데 일단은 예, 빈 낚시가 올라왔습니다. 예, 간을 한번 보고요. 고기를 좀 모아 놓은 다음에 예, 낚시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 먼 곳에서는 엄청난 무리들이 지금 예, 튀고 있었는데요. 거기다 낚싯대를 한번 예, 낚싯바늘을 한번 던져 보았습니다. 무슨 고기들이 들어와, 들어왔는지 모르겠네요. 고기가 몰려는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빠졌다고 하시네요. 자, 왔나요? 아, 고도리가, 아, 고도리 아닌 것 같은데요? 전갱이에요? 어, 전갱이가 왔습니다. 전갱이. 자, 학꽁치가 많이 있는데요. 예. 이번엔 좀 시간이 걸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대구에서 오신 구독자분께서, 예, 학꽁치를 한 마리 잡으셨네요. 자, 멀어서 잘 안 보이는데요. 한 마리 잡으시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자, 학꽁치 낚시에 들어가셨습니다. 앞으로 많이 낚으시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채비를 바꾸셨는데요. 제 채비를 바꾸니 전갱이가 <laughs> 올랐습니다. 전갱이를 낚으시려고 채비를 바꾸신 것 같군요. <laughs> 자, 전갱이가 올랐습니다. 우리 대구에서 오신 구독자분이신데요. 사이즈 좋은 놈으로 한 마리 잡고요. 아까도 한 마리 잡았는데 아까, 에, 아까 건 모르고요. 어, 사이즈가 좋네요. 좀 바늘을 깊이 물, 물었습니다. 어, 제 방송을 보고 오셨다는데 <laughs> 앞으로도 많이 시청해 주십시오. 네. <laughs> 자, 또 나중에 와서 영, 에, 영상 마무리할 때 한번 에, 에, 금고를 한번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뭐가 올라왔나요? 아, 또 학꽁치가 올라왔습니다. 자, 미끈한 놈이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 아, 뜨거워서 죽겠습니다, 아주. <laughs> 저쪽에도 왔나요? <laughs> 아, 등짝이 따끈따끈한 게 아주 한증막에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자, 한눈은, 한눈을 파는 사이 전갱이가 올라왔습니다. <laughs> 자, 이 치어를 피해야 됩니다. 자, 이 바다에 학꽁치는 무수히 많이 있습니다. 예. 이 폭염을 이기고 잡아 가시려면 오십시오. 자, 여기는 진정한 영웅들, 영웅들이십니다. 훈장을 드려야 됩니다. 이 뜨거운 날씨에 <laughs> 와, 이렇게 낚시를 하고 계신다니까. 예. 그런 사이 학꽁치가 또 한 마리 올라오고 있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꽁치가, 아, 미끈한 놈이, 예, 올라왔습니다. 이쪽은, 예, 이쪽 사이즈가 좋네요. 자, 사이즈가 좋은 놈으로 올라오셨, 올라오셨네요. 아, 사이즈 좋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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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예, 실망하지 마십시오. 또 잡으면 되니까. <laughs> 아, 몹시 실망스러운, 스러운 표정을 지으셔갖고 위로를 해드리고 저는 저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한 마리 더 올라오면 영상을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기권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이렇다는 소식만 알려드리고요. 날씨가 너무 뜨거워서 그냥 기권해야 되겠습니다. 좀 시간을 오래 두고 어, 영상을 촬영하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습니다. 기권해야 되겠습니다.
오전에 와서 잠깐 안 나오고 오전에 안 나오고
예. 자, 오전에 잘, 오전에요? 아, 아, 예.
아까 바글바글했어.
오전에 잘 나온다니까. 자, 이 뜨거운 시간을 피해서, 어, 오전에 일찍이나 오후 늦게, 예, 해가 좀 저문 다음에 낚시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러다가 쓰러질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영상, 뜨거워서 영상 <laughs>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유는 좀 오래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뜨거워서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저 들어가서 살이 다 익은 것 같아요. 샤워 좀 하고, 아, 한잔 푹 자야 되겠습니다. 하루 종일 고생했더니 뜨거워 죽겠네요. 아, 여기, 아, 아니네요. 자, 한 마리만 더 올라오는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 더 올라오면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가 물긴 물었는데, 자, 이거 학꽁치라고 하고 생각하고 <laughs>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학꽁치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마지막으로. <laughs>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